자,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알림 설정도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오늘은 9월 13일이고요. 현재 시간 9시가 됐어요. 자, 먼저 그 후원 소식부터 좀 전해드릴게요. 자, 먼저 솔나무님께서 5만원씩이나 너무 감사드립니다. 자, 솔나무님 5만원 후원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N님께서 10만원씩이나 너무 감사드립니다. 영상 잘 보고 있어요. 항상 응원합니다 하셨어요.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도 여러분들을 항상 응원하고 있습니다. 너무 감사드리고요. 솔나무님 그리고 N님 5만원 10만원 후원 너무 감사드립니다. 자, 너무 감사드리고요. 자, 여러분들 오늘 지금 손절을 했어요. 지금 마무리한 종목은 시공테크라는 종목이고요. 여러분들 좀 의아하실 거예요. 지금 이런 종목들 제가 이렇게 폭락하는 종목에서도 대체적으로 어떻게든 짧은 구간이라도 수익을 내고 나오는 편인데, 수익을 낼 수 있는 구간이 지금 이 구간, 이 구간 총 3번 있었어요. 그리고 약손절을 할 수 있는 구간도 또 한 번 더 있었어요. 자, 이 종목으로만 제가 얼마를 손절을 했냐면요, 거의 한 3천만원 정도 손절을 했어요. 지금 빠운 프로젝트 계좌가 수익 금액 자체가 거의 한 5천만원 가까이 되다가 지금 수익 금액이 2천만원으로 쪼그라들었어요. 그래서 지금 현재 계좌가 한 2600만원이 조금 넘는 계좌가 됐는데, 제가 이런 얘기를 하니까 어떤 분들은 이렇게 얘기를 하세요. 작년에 1년 동안에 300%가 넘는 수익률이면 굉장히 높은 수익률이다 라고 말씀을 하시는 경우도 있어요. 그런 경우도 있는데 제가 예상한 수익률보다는 현저하게 못 미치는 수익률이에요. 왜 그러냐면 지금 계산상으로 봤을 때는 9월달이면 한 8천만원 정도의 금액이 맞춰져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지금 이 시공테크라는 종목 한 종목 때문에 한 두 달 정도 지금 거의 매매를 못 하다 보니까 지금 이렇게 총 5번에 나눠서 손절을 했는데, 이 손절한 금액 전부가 한 종목이에요. 한 종목. 지금 보시게 되면 그 이전에는 따로 손절한 금액이 거의 없었어요. 그리고 그 전에도 지금 한 80만원, 60만원, 그것도 제가 매매 실수 때문에 손절을 했던 거고, 그 외에는 거의 손절이 없었어요. 그런데 지금 이 한 종목이 제 수익률 그래프의 패턴 자체를 깨는 정도의 이렇게 손절이 나왔어요. 자, 그렇다고 해서 제가 올해 목표가 1억에서 한 2억 정도 소액 계좌를 만들어 놓는 게 제 목표인데, 그 목표가 바뀌는 건 아니에요. 도달할 수 있는 방법을 조금 달리할 수는 있는데 목표가 바뀐 건 아닙니다, 절대. 그리고 제 손절 범위의 맥시멈은 10에서 한 15%인데 지금 여기서 이 구간을 벗어나는 순간 이미 손절을 해야 돼요. 왜 그러냐면 저는 신용 물량을 전부 다 쓰기 때문에 10에서 15%가 벗어나는 그 마이너스 수익률은 원금이 똑같이 점점 쪼그라드는 효과가 나타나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15%를 잡는 거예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지금 여기에서 이렇게 엄청나게 많이 빠졌죠. 자, 여러분들 제가 그 추가 매수한 구간이 있어요. 추가 매수한 구간이 어디였냐면 7,300원 구간과 6,210원, 여기 바닥 구간이죠. 이 두 번에 나눠서 추가 매수를 했는데 여기에서 하락할 때 그 신용 물량, 그 신용 비중 때문에 반대 매매가 한번 들어갔고요. 뭐 물론 그 제 돈을, 제 금액을, 개인적인 금액을 집어넣게 되면 반대 매매가 안 들어갈 수도 있지만 여러분들과 그 함께하는 그 빠운 프로젝트 계좌에 돈을 집어넣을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러면 여러분들과 처음 시작한 취지 자체가 달라지잖아요. 그래서 돈을 집어넣지 않고 반대 매매를 실행을 했어요, 그냥. 그래서 첫 번째 그 반대 매매가 들어간 거고요. 그리고 나서 여기서 지금 추가 매수를 했는데 지금 이날이죠. 시가 자체가 한 4%로 시작했던 이날 반등이 나오지 않고 이렇게 쭉 밀려서 바로 손절을, 바로 물량을 다시 털어내면서 일부 손절을 좀 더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 구간에서 추가 매수를 한 거를 지금 엊그저께 여기서 상승했다가 약간 눌리는 이 구간에서 수익 실현하고 손절을 했어요. 그리고 오늘 맨 마지막으로 지금 8,000원 구간에서 8,000원, 8,300원, 8,000원, 8,050원 이 사이 구간에서 마지막으로 물량을 털어냈어요. 자, 여러분들 이렇게 매매하는 방식은 제가 추구하는 방식은 아니에요. 제가 해왔던 방식도 아니고 제가 앞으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방식도 아니에요. 그런데 왜 이렇게 했냐면요. 자, 여러분들 크게 몇 가지 <laughs> 이유가 있어요. 그래서 이 종목을 잘 기억해 놓고 앞으로 대응하는 데 있어서 가장 좋은 기준을 만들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지금 키움하고 원래는 광고를 좀 진행을 하기로 했었는데 그 <laughs> 광고 때문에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어요. 제가 그런 꼼수를 쓰게 되면 지속 가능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렇지 않고 마무리를 했습니다. 왜 그러냐면 우리는 그 주식 매매를 한두 달 하고 마무리할 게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마무리를 했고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좀 자세한 이야기는 못 드리는데 이런 경우가 반복되지 않도록 노력을 좀 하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럴 때일수록 우리는 그 기본에 충실해야 되니까 오늘도 2% 조건식 검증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9월 13일자 9월 13일자 2% 조건식 검증하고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저도 이렇게 이런 수익률의 손절은 처음 해봐서 이렇게 손절을 해본 적이 없어요. 처음이에요, 처음. 금액은 제가 예전에 그 본계좌를 했을 때 몇천만 원, 뭐 1, 2천만 원 이런 식으로 손절을 할 수는 있지만 이 수익률로 봤을 때 이렇게 그 손절을 해본 적이 처음인 것 같아요. 자, 먼저 코스모 신소재고요. 코스모 신소재는 지금 이 구간에서 상승했다가 1차 매수되고 바로 성공하죠. 자, 여러분들 이 코스모 신소재의 패턴을 잘 보셔야 됩니다. 자, 제가 2% 조건식을 만들 때 가장 추구하는 그 상승의 패턴이에요. 이게 이 패턴 자체가 제가 가장 추구하는 상승의 패턴이니까 여러분들 그 코스모 신소재의 그 분봉상의 패턴을 보시고 잘 기억하셨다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모헨즈고요. 모헨즈도 여기 고가 갱신할 때 떠서 여기 1차 매수되고 이 구간에서 바로 성공하겠죠. 뭐 그 이후에 지금 보시게 되면 이렇게 고가 기준으로 봤을 때는 한 15% 이상 이렇게 상승을 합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아직 그 패턴이라든지 그 방향성을 이해하지 못하는 경우에는 우리가 초보인 경우에는 이렇게 상승하는 부분들 욕심내거나 아쉬워할 필요 없습니다. 그 다음에 세로닉스고요. 세로닉스도 지금 여기 고가 갱신할 때 뜨는데 매수 타점 없이 상한가까지 바로 나와요. 그 다음에 LNF고요. LNF도 지금 매수 타점 없이 이렇게 마무리가 됐네요. 뭐 오후 구간에 지금 매수 타점이 나오긴 하는데 제가 말씀드린 그 2시 이후에 매수 타점은 저 같으면 매수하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SY고요. SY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여기 고가 갱신할 때 떠서 지금 보시게 되면 지금 1분봉 하나의 물량이 전부 다 이렇게 쏟아져 나왔어요. 자, 여러분들 1차 매수, 2차 매수 되고 바로 성공은 합니다만 여러분들 이런 종목들은 조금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여기에서 고가 갱신할 때 지금 검색이 되기 시작해서 아마 자동적으로 사셨을 거예요. 지금 3차 매수 구간까지 한 번에 내려오기 때문에 지금 쭈루룩 매수가 됐을 거예요. 그래서 오히려 수익 구간을 짧은 구간에 냈을 수 있는데 조금 조심하셔야 됩니다. 제가 이렇게 내려오는 경우에 분봉상에 한두 개로 이렇게 쭉 내려오는 경우에 이 리바운드 구간 없으면 저 같으면 여기 미들선까지 기다리지 않고 여기 2차 매수선 부근에서 바로 정리하는 편이에요. 저 같으면. 그 다음에 로보로보고요. 로보로보는 여기 고가 갱신할 때 11시 부근에서 고가 갱신할 때 떠서 1차 매수, 2차 매수, 3차 매수까지 됩니다. 3차 매수까지 된 다음에 지금 여기에서 지금 성공을 하죠. 종가 직전에 이렇게 성공을 합니다. 네, 패턴 자체가 굉장히 특이한데, 그 다음에 까뮤 ENC고요. 까뮤 ENC는 여기 고가 갱신할 때 이렇게 검색이 됩니다. 여기 지금 고가 갱신봉에 검색이 됐는데, 자, 까미유엔씨는 42분 여기서 지금 이 구간에서 떠서 지금 바로 1차 매수 되고 바로 성공합니다. 굉장히 짧은 구간에 검색이 되고 바로 성공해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그 2% 조건식 검증도 마무리가 됐고요. 그래서 지금 이전의 패턴으로 뭐 물론 뭐 그 패턴에 대한 방향성은 뭐 그냥 옛날에 하던 대로 하면 됩니다만, 간혹가다 그런 경우가 있어요. 내가 손절했을 때, 아, 이 돈으로 뭐라도 할 걸, 라도 살 걸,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절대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이렇게, 지금 제 상황이 이렇게 올라가다가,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 구간에서 멈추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멈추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다시 이렇게 수익률을 쌓아 나갈 겁니다. 그래서 원래 그 기울기가 여기에서 한 요 정도 내려갔어요. 요만큼의 기울기가 지금 내려갔지만 계속해서 수익률을 쌓아 나가서 수익률 우상향 그래프를 계속해서 만들 거고요. 여러분들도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자, 오늘 이렇게 마무리 하도록 하고요. 저녁 맛있게 드시고 마무리 잘 하세요. 고맙습니다, 여러분들.